소개 먼저 해주세요.
네, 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안녕하세요, 청하입니다. <laughs>
와, 이 층에도 계시죠? 이 층에서 소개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.
우!
이 층만 소리 질러! 아, 일 층만 소리 질러!
와우.
일, 이 층 소리 질러!
와!
난리 났다 오늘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재밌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우.
야, 이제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브이라이브도 함께하고 있어요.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 좀 해주세요.
네. 네, 어, 여기인 건가요?
네네네네.
아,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얼마나
청하입니다. Stay tuned. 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반응 이렇게 할 거예요? <laughs> 놀러 왔어요? 아, 놀러 왔죠? 네, 인사.
네, 놀러 왔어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 놀러 오셨죠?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맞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청하 씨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의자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네, 네.
네네.
응?
아, 의자가 이따 들어가는군요. 네, 제가 다리가 아팠나 봐요. <laughs> 자, 지금 이제 쇼케이스 첫날인데, 쇼케이스 날인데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<laughs> 네, 네. 어, 아직 너무 설레고 얼떨떨하고 막 그래요.
네네. 네네. 아, 그래요?
네.
이제 또 사실은 아까 아, 앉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네.
네네. 기자분들하고 할 때랑 또 느낌이 또 다르시죠?
어, 네. 어, 솔직하게 더 많이 훨씬 신, 네, 한 백 배는 더 신나요.
솔직하게 얘기하실 거예요? 그, 저, 저도, 저도 솔직하게 얘기해요, 그럼.
네, 네.
어, 되게 편해요, 지금. 네.
<laughs> 한 백 배는 더 신나고 기-, 어, 설레고 좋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, 어, 열심히 준비했어요.
많은 준비를 또 하셨다고 들었어요. 네, 맞아요.
네, 롤러코스터. 네.
이번에 또 준비한 앨범 곡 소개도 좀 해주세요.
어, Offset 트랙 방금 한 무대가요. 이제 타이틀 트랙이에요. Offset이라고 이제 거의 딱 Hands on Me 때도 Hands on Me 트랙으로 춤 마-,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도 Offset으로 춤을 조금, 조금 짜봤습니다.
오, 그래요. 사실은 그 작년에 청하 씨 여름 앨범 이후로 한 육 개월, 칠 개월 만인 것 같아요.
아, 네, 벌써 그때가 여름이었으니까요.
그렇죠?
그쵸, 네.
아, 뭐 하고 지내셨어요, 그동안?
어, 그동안, 어, 새로, 새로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았어요. 엠, 엠씨도 처음 이제 화장대를 부탁해 하면서 처음 하, 해볼 수 있게 됐었고, 그다음에 이제 예능 현실남녀라고 지금 요즘, 네, 하고, 네, 요즘 이제 첫방 얼마 전에 했었는데 현실남녀도 하면서, 어, 디제이, 아, 네, 일주일에 한 번 하면서 이렇게 그냥 재밌게 지냈어요.
네네. 맞아요. 오. 아! 알아요. 아. 디제이도 하시고. 아, 그래요.
<laughs>
알겠습니다. 아, 제가 카메라를 잘못 얘기했는데 브이라이브 저거래요.
네. 아, 그쵸. 너무 가깝다 싶었어요.
네. 네, 너무 이게 너무 앞이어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영상통화를 하고 있나 고민이 들었는데 뒤쪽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아, 너무, 아. <laughs> 아니야. 아, 네.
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, 아, 네, 반갑습니다.
아, 네.
브이라이브.
아, 네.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아,
청하입니다. <laughs>
브이라이브만 소리 질러!
아유, 엄마 혼나겠네.
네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아, 정말 이제 아까 두 시간 전이죠.
음, 어, 오, 네.
네, 여, 두 시간 됐어요, 벌써. 여섯 시에 어, 노래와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되는데요.
네.
여러분 다 보고 오셨나요? 네! 솔직히 용서해드릴게요. 안 본 사람? 뒤에 손 안 내려. 아, 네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아, 다 보고 오셨군요. 어떠셨어요?
아,
좋아요? 아, 근데 사실은 뮤직비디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네.
뮤직비디오가 되게 색감도 되게 좋고 영상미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그 야광으로 메이크업 하는 거를 청하 씨가 아이디어를 내셨다고.
네. 네. 아, 그, 그쵸. 제가 내긴 했는데, 어, 그, 저는 미리, 이제 어제 미리 봤어요.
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해하면서. <laughs>
근데, 어, 너무 박쥐 같지 않나?
네.
<laughs> 아, 좀 무섭더라. 약간 입술까지는, 그, 뭐, 근데 눈까지 막 빔이 쏘여지는 <laughs> 느낌이다 보니까 좀 무섭지 않았나요, 여러분?
박쥐.
안 무서웠어요? 저 좀, <laughs> 저 조금 무서워가지고 거의 얼굴 없이 이렇게 띵띵띵 뭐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뛰어다니다 보니까 좀, 예.
네. 아, 근데 죄송한데 청하 씨가 아이디어를 내셨다고.
그니까, 아, 그니까요. 근데 저 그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제 혹, 혹, 혹여 좀 무섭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또 있더라고요.
<laughs>
제 일반 친구들은 좀, 예, 좀 어, 웃겨 볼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좀 잠깐 했는데 전 만족스럽습니다.
네네. 어. 저는 보면서 이렇게 느꼈어요. 사실은 일반 뮤직비디오 보면은 보다 그냥 어, 아 이렇게 보는데 어, 나도 모르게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, 다음 곳이 궁금했어요.
음, 어,
뭔가 영상 이런 것들이 그 색감이 딱 눈에 딱 들어오니까 이렇게 봤어요, 진짜로.
네. 어, 감사합니다.
그런 의미에서 아, 무슨 말씀 하시려고?
네, 네, 호.
네.
아, 비숍 감독님 감사드린다고.
아, 갑자기? <laughs> 갑자기 영상 편지 하세요.
<laughs> 네, 아, 뮤비, 뮤비, 아우, 어, 네, 비숍 감독님 이번에 Why Don't You Know 이어서 신경 정말 많이 써주셨는데, <laughs> 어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영상 편지 보고 계세요. 지금 브이앱으로 보고 계시니까. 네.
너무 감사해요. 네.
어, 좋습니다.
<laughs>
그런 의미에서 <laughs> 왜요?
네? 아, 아니요, 아니요.
그런 의미에서 뮤직비디오를 보고 오는 게 어떨까요?
네, 네. 어, 좋아요.
좋을 것 같죠? 여러분 보고 싶어요? 네! 보고 싶으세요? 좋습니다. 청하 씨와 그러면 뮤직비디오를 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. 네. 좋습니다.
박수로 보겠습니다. 박수! 네. 네.